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뮤탈입니다. 오늘은 클랜 자료용 영상 중에 가스 눈박스 폭을 정리를 할 텐데, 근데 이 눈박스 폭은 다 아시죠? 다 아는데 혹시라도 모를까 싶어서 요 자리 있죠, 요 자리. 요 자리에다가 이제 폭 던지는 걸 이제 할 텐데, 뭐 헷갈리시는 분도 있고 혹시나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립니다. 첫 번째는 이 자리 있죠. 이 자리에서 보시는데 구름이 보시면 동그라미 세 개 있습니다. 세 개 좌측에 보시면 흰색 구름이 이렇게 있죠. 요 박스까지 이어지는, 요 박스까지 이어지는 가상의 선을 그리는데 에임이 박스를 넘지 않게, 예, 저런 식으로 좌측으로 걸어가면서 투척, 좌측으로 걸어가면서 저렇게 투척을 하는 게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이박, 이박인데 이박에서는 어떻게 던지느냐, 보시면 에임이 여기 진한색 하얀색 구름이 있습니다. 방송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모서리에서 시작되는 여기 이렇게 휘어진 구름 있죠. 여기 중간에 보시면 위쪽에 보시면 하얀색 진한 게 있습니다. 맹 걸어가면서 투척, 예, 이렇게 하면 박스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던지는 거에서 앉으면 에임을 저 밑으로 내리면 됩니다. 하얀색 구름 밑으로. 그래서 앉아서 우측으로 걸어가면서 투척. 자, 그리고 요 자리 있죠. 요 자리에서는 자, 보시면은 아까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세 개 있죠. 하나, 둘, 세 개가 있죠. 저기 중간에 놓고 그냥 제자리 투척. 예, 그렇게 하면은 저렇게 박스에 들어갑니다. 이게 대부분 다 아시는 폭일 테고 대부분 다 아는 거겠지만 이거는 일단 클랜 자료용인데 혹시나 헷갈리시는 분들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뭐 공방을 하시든 클전을 하시든 실전에서 한번 써보세요. 이거 쓸만합니다. 이게 다 아시는 거겠지만 그래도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돼요.